성령님 좋은 아침입니다. 이 시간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오늘도 내 안에 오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릴 것을 소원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를 깨닫게 해주세요. 깨달은 것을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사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사십일 장. 만 이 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꾼즉 자기가 나일 강가에 서 있는데 보니 아름답고 살진 일곱 암소가 강가에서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또 흉하고 파리한 다른 일곱 암소가 나일 강가에서 올라와 그 소와 함께 나일 강가에 서 있더니 그 흉하고 파리한 소가 그 아름답고 살진 일곱 소를 먹은지라. 바로가 곧 깨었다가 다시 잠이 들어 꿈을 꾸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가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오더니 그 가는 일곱 이삭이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을 삼킨지라. 바로가 깬즉 꿈이라. 아침에 그의 마음이 번민하여 사람을 보내어 애굽의 점술가와 현인들을 모두 불러 그들에게 그의 꿈을 말하였으나 그것을 바로에게 해석하는 자가 없었더라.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내 죄를 기억하나이다. 바로께서 종들에게 노하사 나와 떡 굽는 관원장을 친위대장의 집에 가두셨을 때 나와 그가 하룻밤에 꿈을 꾼즉 각기 뜻이 있는 꿈이라. 그곳에 친위대장의 종된 히브리 청년이 우리와 함께 있기로 우리가 그에게 말하매 그가 우리의 꿈을 풀되 그 꿈대로 각 사람에게 해석하더니 그 해석한 대로 되어 나는 복직되고 그는 매달렸나이다.
하나님께서는 요셉의 인생을 다뤄가실 때 꿈이라고 하는 방법을 사용하셨습니다. 어, 요셉의 이야기는 세 번의 꿈이 등장하는데 각 꿈을 꾼 이후에 극적인 상황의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어, 처음 등장하는 꿈은 요셉이 직접 꾸게 된 꿈이며 형들의 곡식단이 자신들의 단을 둘러서서 절하는 꿈과 해와 달과 별, 열한 별이 요셉에게 절하는 꿈이었습니다. 어, 이 꿈으로 인해서 형들은 요셉을 더욱 미워하고 시기하게 되었으며 그로 인해 요셉은 애굽의 종으로 팔려가게 됩니다. 두 번째 꿈은 요셉이 왕의 죄수를 가두는 감옥에 있었을 때 만난 두 관원장의 꿈입니다.
요셉이 말한 꿈의 해석처럼 떡 굽는 관원장은 죽임을 당했으나 술 맡은 관원장은 복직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본문은 세 번째 꿈으로 요셉이 감옥에서 나와 애굽의 총리가 되는 계기가 되어지는 바로왕의 꿈입니다. 본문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일 절입니다. 만 이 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꾼 즉 자기가 나일강가에 서 있는데 술 맡은 관원장이 복직한 이후로부터 바로 왕이 꿈을 꾸기까지 만 이 년의 시간이 지나갔습니다. 요셉은 술 맡은 관원장에게 전직이 회복되면 바로에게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러나 술 맡은 관원장은 감옥에 나와 복직하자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습니다. 어, 이 이 년의 시간 동안 요셉은 어떤 마음으로 감옥에서의 생활을 이어갔겠습니까? 처음에는 간수장이 자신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드디어 그날이 왔구나라고 기대하였을 것입니다. 또 감옥에 나가면 어떤 삶이 펼쳐질지 미래를 꿈꿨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루 이틀, 한 달, 두 달, 시간이 지나면서 기대는 실망으로 또 미래에 대한 꿈은 좌절로 바뀌었고 아마 이 년의 시간은 관원장으로부터 걸었던 모든 기대를 내려놓기에 충분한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 특별한 일이 없는 한 요셉은 평생을 감옥에서 보내야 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어, 우리는 사십일 장을 통해 세상은 감옥에 있는 요셉을 잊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잊지 않으셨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요셉도 하나님을 잊지 않았습니다. 후에 요셉이 바로왕 앞에서 꿈을 해석해 주시는 분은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담대히 증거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잊혀진 사람, 그리고 잊혀진 시간은 없습니다. 만약 관원장이 복직한 직후에 요셉이 바로에게 알려졌다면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해 이루실 이스라엘의 구원의 역사는 이루어지지 않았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보다 높으신 하나님의 은혜의 때를 기다리며 주어진 환경에서 주님을 바라본 요셉은 이 년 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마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난 이 년의 시간이 결코 잊혀진 시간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의 길 위에 있음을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다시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만 이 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꾼즉 자기가 나일 강가에 서 있는데 보니 아름답고 살찐 일곱 암소가 강가에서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흉하고 파리한 다른 일곱 암소가 나일 강가에서 올라와 그 소와 함께 나일 강가에 서 있더니 그 흉하고 파리한 소가 그 아름답고 살찐 일곱 소를 먹은지라. 바로가 곧 깨었다가 애굽의 궁궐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애굽의 왕 바로가 꾼 꿈 때문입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에서 요셉이 두 꿈을 꾸었던 것처럼 바로 왕도 비슷한 두 번의 꿈을 꾸었습니다. 이 두 편의 꿈에는 애굽의 색채가 짙게 깔려져 있을 뿐만 아니라 바로의 마음을 불안하게 할 만큼 끔찍한 꿈이었습니다. 먼저 첫 번째 꿈에서 아름답고 살찐 암소 일곱 마리가 더위와 파리를 피해서 나일강에 반쯤 몸을 담그고 있다가 풀을 먹으러 강가에 나와 서 있었습니다. 평소 나일강에서 쉽게 볼 수 있는 풍요롭고 평온한 장면입니다. 그러나 뒤어 흉하고 파리한 일곱 암소가 나일강에서 올라왔습니다. 앞서 아름답고 살찐 암소와는 너무나 대조적인 모습의 암소들입니다. 더 끔찍한 것은 흉하고 파리한 일곱 암소가 아름답고 살찐 암소를 잡아먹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초식동물인 소가 다른 소를 잡아먹는 모습은 상당히 충격적이었고 놀라운 마음의 꿈에서 깬 바로왕은 다시 잠이 들어 두 번째 꿈을 꾸게 됩니다. 오 절에서 칠 절입니다. 다시 잠이 들어 꿈을 꾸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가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오더니 그 가는 일곱 이삭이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을 삼킨지라. 바로가 깬즉 꿈이라. 두 번째 꿈은 앞선 꿈과 동일한 형식을 갖추고 있습니다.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을 마른 이삭이 삼키는 끔찍한 꿈이었습니다. 동풍은 오월과 시월에 사막에서 불어오는 바람, 즉 열풍을 말합니다. 뜨겁고 파괴적인 이 바람은 성경에서 많은 경우 하나님의 심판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바로의 꿈에 등장하는 소, 갈밭, 이삭이 당시 고대 근동에서 모두 식량을 상징하기에 이 꿈들은 그냥 지나칠 수 없었습니다. 팔 절입니다. 아침에 그의 마음이 번민하여 사람을 보내어 애굽의 점술가와 현인들을 모두 불러 그들에게 그의 꿈을 말하였으나 그것을 바로에게 해석하는 자가 없었더라. 이 년 동안 바로는 여러 꿈을 꾸었겠지만 그 어떤 꿈도 이번만큼 바로를 괴롭게 한 적이 없었습니다. 두 꿈으로 말미암아 바로는 마음에 번민하였다라고 증거합니다. 바로가 이 꿈들로 인해 마음이 괴로웠던 것은 이 꿈이 자신과 애굽의 미래에 관한 것이라는 사실을 직감했기 때문입니다. 만약 바로가 이 꿈을 대수롭지 않게 여겨 마음에 괴로움이 없었다면 요셉은 평생 감옥에서 지내야만 했을 것입니다.
요셉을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하나님의 계획은 이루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바로의 번민함을 사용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바로의 번민한 마음으로 애굽의 점술가와 현인들, 즉 지혜로운 모든 사람을 불러 모아 꿈을 해석하게 하였으나 그 누구도 바로의 꿈을 해석하는 자가 없어 바로의 마음의 번민함은 더욱 깊어져만 갔습니다. 이제 바로는 그 누구에게라도 귀를 기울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감옥에 갇힌 히브리 노예의 말까지도 귀 기울일 수 있는 준비를 하나님께서 마음의 괴로움으로 다루어 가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여기며 나의 선택과 계획 속에 살아가는 우리들을 낮추어 가십니다. 우리의 삶에 찾아온 마음의 괴로움도 사용하셔서 가장 낮은 자리로 오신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도록 하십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말씀을 통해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세상의 지혜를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인 십자가의 길을 겸손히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 절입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네 죄를 기억하나이다. 바로의 꿈을 해석하기 위해 모인 모든 점술가와 현인들이 그 꿈을 해석할 수 없어 고개를 가로저을 때 술 맡은 관원장의 머리에 한 사람이 스치고 지나갔습니다. 지난 이 년 동안 기억하지 못하고 있었던 한 사람이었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은 요셉을 소개하기 전에 먼저 자신의 죄를 고백합니다. 히브리 원문에는 죄를 복수형으로 사용했습니다. 즉, 술 맡은 관원장은 바로에게 오늘 내 죄들을 기억하나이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는 이 년 동안 요셉을 기억하지 못한 것이 요셉에 대한 죄이며 또 바로에 대한 죄임을 깨닫고 죄들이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술 맡은 관원장은 바로 왕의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 자신의 감옥에서 만났던 히브리 노예였음을 확신하였고 지난 이 년 동안 요셉을 잊고 지냈던 자신의 과오를 고백하며 요셉을 소개합니다. 십 절에서 마지막 십삼 절까지입니다.
바로께서 종들에게 노하사 나와 떡 굽는 관원장을 친위 대장의 집에 가두셨을 때에 나와 그가 하룻밤에 꿈을 꾼즉 각기 뜻이 있는 꿈이라. 그곳에 친위 대장의 종된 히브리 청년이 우리와 함께 있기로 우리가 그에게 말하매 그가 우리의 꿈을 풀되 그 꿈대로 각 사람에게 해석하더니 그 해석한 대로 되어 나는 복직되고 그는 매달렸나이다. 술 맡은 관원장은 요셉을 소개하기 위해서 이 년 전에 있었던 일들을 설명해야 했습니다. 이 과거 일들은 바로에게도 그리고 관원장에게도 결코 유쾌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감옥에서 만난 히브리 청년의 꿈 해석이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근거를 설명해야 했기에 관원장은 요셉의 해석대로 자신이 복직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설명합니다. 어, 이제 친위 대장의 종된 히브리 청년 요셉은 바로왕 앞에 섭니다. 요셉의 말에 권력의 중심에 선 애굽의 왕과 그 땅의 모든 지혜롭다 여기는 자들이 귀를 기울입니다. 요셉이 이 자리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는 한치의 오차도 없이 모든 순간마다 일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렇게 지금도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관원장의 머릿속에서 요셉을 기억하게 하시고 꿈으로 인해 마음이 번민한 바로 왕과 그 꿈을 해석하지 못해 고개 들지 못하는 그 땅의 모든 지혜로운 자들 앞에 하나님의 사람을 세워 그의 말에 귀 기울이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우리의 삶이 아무리 꼬여 있는 것 같고 너무나 큰 걸림돌이 우리의 삶을 가로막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길보다 언제나 하나님의 길이 높다는 것과 우리의 지혜보다 언제나 하나님의 지혜가 크다는 것을 기억하며 오늘도 눈을 들어 우리에게 은혜의 해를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주님을 바라보며 은혜의 통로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요셉이 바로 앞에 서기까지 이해할 수 없는 상황들의 연속이었고 겉으로 보기에 억울한 길, 절망의 길, 사람들에게 잊혀진 길 위에 서 있어 보이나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손길로 여전히 일하고 계셨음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을 보이는 것으로만 쉽게 판단하지 않도록 보이시지 않으시는 영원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볼 수 있도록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이 아무리 꼬여 있는 것 같고 너무나 큰 걸림돌로 인해 모든 것이 멈춰 있는 것처럼 보이는 그 순간에도 주님의 은혜의 해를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때의 은혜의 통로로 쓰임받는 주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